요건 이제 한정되어 있는 거. 당일 거래량, 그리고 종가를 건드리는 것들, 이런 것들이고, 네 번째부터는 이제 상한가 잔량. 이게 투자주의라는 거는 대부분이 이제 주가에 대해서 뭐 집중이나 뭐가 좀 단기간 내에 계속 움직이고 있다. 뭔가 평상시에는 안 그랬는데 이 회사 그 종목 자체가 갑자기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했을 때 띄우는 거기 때문에요. 예. 네 번째는 이제 상한가 잔량이 만약 상한가에 잡힐 경우 당 종료 시 상한가에서 매수량이 10만 주 이상이면서 상한가 매수 상위 10개 계좌가 10개, 이 계좌는 회사가 알 수가 없겠죠. 뭐 10개 계좌가 됐는지 5개 계좌가 됐는지 이 상한가 매수 잔량이 10개 계좌 합계가 이제 뭐 90% 이상 된다. 그러니까 소수 계좌가 집중해가지고 매수장을 싸는 거죠. 그랬을 때 90% 이상이면 거의 뭐 10개 미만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다수가 아니라는 뜻인 거죠. 상한가 자체가 10개가 90%라는 거는 다수가 아니고 이것도 소수 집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